팔일오 광복절 은총 배미영. 그날의 함성이 들려오는 아침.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간절한 함성, 손에 손을 잡고 하나 되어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광복절 대한민국 기념일. 독립투사님들, 애국지사님들, 순국선열님들, 님들은 대한민국 사랑에 앞장서 희생하셨습니다. 광복을 어떻게 이루었습니까? 대한민국 사랑하기에 피와 눈물을 흘렸습니다. 어떻게 이룬 대한민국 광복입니까? 일제 통치 총칼 무력에 쓰러지면서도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습니다. 그날의 함성, 그날의 절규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도 북한은 미사일을 쏘아 올리고 광복의 기쁨을 멀리한 채 평화를 외면하고 누군가는 외제차가 좋다고 타고 있습니다. 나라가 없는 서름, 비통한 심정을 다시는 겪지 않게 국산품 애용하기를 하면 국격이 높아지고 바로 애국이 아니겠습니까? 휘날리는 태극기, 무궁화 삼천리 화려 강산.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민국 독립이여 영원하라. 세계 속의 대한민국 평화는 영원하라. August fifteenth, Korea's Independence Day, Grace 명대. Of the day, a morning when you hear cheers, long live Korea's independence, long live Korea's independence. Another shout, hand in hand, hand in hand. We shouted, long live Korea's independence as one. August fifteenth, nineteen forty-five, Liberation Day, Korea anniversary. Independence fighters, patriots, morals. They sacrificed their love for Korea. How did we achieve liberation? They shed blood and tears because they loved Korea. How did we achieve Korea's liberation? Under the Japanese rule of guns and swords. Even when they collapsed, they shouted, long live Korea's independence. We can't forget that day's shout and screams. Even now, North Korea is launching missiles, turning a blind eye to peace while keeping away from the joy of liberation. Someone is writing that they like foreign cards, sadness and sorrow without a country. If you use domestic products so that you don't experience it again. The national pres- prestige rises and its patriotism. The flying national flag, three thousand li long of splendid rivers and mountains filled with 무궁화. Long live Korea's independence! Long live Korea's independence! Korea's independence forever. Peace in Korea in the world will last forever.
지구는 꽃, 은총 배미영 환경시. 초록별 지구별, 지구는 사랑의 꽃, 지구는 생명의 꽃, 지구는 희망의 꽃. 길이 깨끗한 동네가 있는가 하면 길에 쓰레기가 난무한 동네가 있네. 한 지붕 같은 지구별인데 사람들이 사는 곳마다 차이가 있네. 몸살을 앓는 지구별, 길거리에 쓰레기를 안 버리면 좋을 텐데. 새들도 꽃들도 나무들도 같이 어울리는데. 메르스, 사스, 코로나 팬데믹, 계속해서 생겨나는 바이러스는 환경오염의 빨간불. 마구마구 버리는 쓰레기 넘쳐나고 핵폐기물 처리, 방사능 오염수 방류, 모든 생명체들이 살얼음판 위에 위기에 있네. 핵무기 자랑하지 말고 지구를 지키자. 당장 길거리에 쓰레기 버리는 습관을 버리자. 갯벌날, 은총 배미영 삼행시. 갯벌에서 사는 짱뚱어를 신안에서 보내왔네요. 벌떡 일어나서 보양식을 만들어서 보약처럼 먹는, 보약처럼 먹는 날은 아주 특별한 음식으로 기억에 남게 되네요. 갯벌은 생명체들에게 소중한 삶의 터전이 되고 벌꿀처럼 맛있는 갯벌 낙지는 먹으면 힘이 나고 날씨가 좋을 때는 갯벌에서 꼬막 캐기 체험도 한다. 갯벌을 소중하게 보호하기 위해서 훼손시키는 벌받을 일들은 하지 말고 갯벌 환경을 지켜서 날마다 좋아지는 대한민국 갯벌은 보물 창고이다. 남과 북 은총 배미영 삼행시. 남쪽의 갈매기 자유롭게 북한을 가는데 과도하게 긴장 대결로 남북한 막힌 길, 북쪽의 갈매기도 자유롭게 남한을 날아오는구나. 평화의 기도 은총 배미영 동시. 무궁화 꽃이 피는 우리나라 대한민국, 세계 속의 대한민국 펄럭이는 태극기처럼 평화의 기도를 드려요. 꽃밭의 꽃들은 방긋방긋 손에 손을 잡고 화평의 노래를 부르는 것처럼 대한민국 평화를 위하여 기도드려요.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널리 널리 화목한 향기를 퍼뜨리듯이 기도드려요. 엄마는 아빠의 손을 잡고 아빠는 엄마의 손을 잡고 동생은 나의 손을 잡고 나는 동생의 손을 잡고 사이좋게 무궁화 평화의 동산을 같이 걸어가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있는 우리나라, 대한민국 살기 좋은 우리나라가 좋아요. 지구는 하나, 세계는 하나, 평화를 기도하는 대한민국도 하나이지요.
수필 오십구 호 소망나비 출판 기념. 오십구 호 소망나비 출판 기념. 은총 배미영 수필. 초록이 짙어지는 여름 화창한 날씨에 행복꽃을 활짝 피우고 칠월 칠일 금요일 오후 한 시부터 세 시까지 강서평생학습관 일 층에서 오십구 호 소망나비 출판기념을 하는데 시상식을 하고 난 후 시낭독, 시낭송, 노래 연주를 함께 했다. 시와 노래와 연주가 있는 콘서트에 많은 분들이 즐겁게 참여하셨다. 순서의 첫 번째로 은총 배미영 시인은 칠월 십칠일 제헌절 자작시 낭독을 했다. 임미소 시인 가수는 자작시 오미자 사랑 노래를 했다. 정순란 시인님, 시인은 정말 그럴 때가 이어령 시인의 시를 낭송했다. 김기음 시인은 부활초 자작시 낭송을 했다. 현영길 시인은 마음속 상자 자작시 낭독을 하고 김강성 노래 일어나를 불렀다. 시인 이영희 수필가는 멋진 인연 자작시 낭독을 했다. 시인 이경희 낭송가는 문병란 시인의 시 벙어리 연가를 낭송했다. 김소연 시인은 새싹 자작시 낭독을 했다. 모델, 모델 가수 최명찬 시인은 전철 안에서의 풍경 자작시 낭독을 하고 평택항아 빛나라 자작곡 노래를 했다. 전재현 가수는 노래를 불렀다. 김민지 시인은 나무공부 자작시 낭독을 했다. 박정란 시인은 김경훈 시인의 시 아줌마라 부르지 마라를 낭송했다.
이정순 시인은 유월을 보내며 자작시 낭독을 했다. 이명호 시인은 정동진에 뜨는 해가 자작시 낭송을 했다. 화가 김사라 시인은 그대에게 자작시 낭독을 하고 홀로 아리랑 오카리나 연주를 했다. 김상우 시인은 제구 회 국민행복 삼행시 공로대상을 수상했다. 이날 콘서트의 사회 진행은 은총 배미영 시인이 했다. 소망 홍기표 시인은 영상 촬영, 사진 촬영을 담당했다. 오십구 호 소망나비 출판 기념을 하는 데 있어서 꽃들도 활짝 폈고 새들의 소리도 정겨운 날이었다. 시와 노래와 연주가 있는 콘서트를 꽃이 꽃을 피우듯이 모두가 행복하게 꽃을 피우는 기념일이 되었다. 뜻깊고 보람된 시간을 함께하신 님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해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칠일 감사를 드립니다.